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냥이네 책방의 주인장 냥이예요. 와, 여러분, 저희 냥이네 책방이 정말 오랜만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왔어요. 오늘은 바로바로 이상한 과자가게 전천당의 따끈따끈한 신간 전천당 11권을 소개해 볼 거예요. 자, 그러면 먼저 소개를 해볼까요? 먼저 여기 전천당 11권에서는 베니코가 과자를 파는데 요동이가 그 옆에서 가게 직원인 척 하고서 자꾸자꾸 나쁜 과자를 건네주는 거예요. 그래서 베니코의 마네키네코들을 다 없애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만 나오는 특별 상품! 짠! 이렇게 이것은 전천당 종이 인형 세트와 색칠놀인데요. 안에를 보면은 이렇게 베니코가 아주 귀엽게 베니코 옷 입히기, 그리고 마네키네코 옷 입히기, 또 여기는 베니코 복장에 마네키네코 옷 입히기도 있어요. 여기 뒤에도 보니까 혹시 실패하지 말라고 또 한 피씩 더 있어요. 그리고 이 뒤에를 보면 이거 베니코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. 이거는 색칠북, 이거는 베니코가 맨날 앉아있는 전천당 색칠북, 얜 마네키네코들, 여기는 또 전천당. 이렇게 두 가지 디자인씩 반복되어서 나와 있어요. 정말 귀엽지 않나요? 아, 참, 그리고 만약 이 책을 살 때 이런 쿨매트도 같이 받을 수 있어요.
이게 생각보다 정말 좋아요. 이거는 교보문고 건데 이거는 전천당 한 권만 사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림은 이렇게 스미마루들이 밥을 먹는 그림이고 또 얘가 양면이라 이렇게 베니코 그림도 있더라고요. 여기 이렇게 가게 모습이에요. 여러분 정말 이쁘지 않나요? 제가 직접 앉아보니까 웬만한 얼음팩보단 정말 시원한 것 같았어요. 여름에 정말 쓰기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쿨매트와 전에 9권 겨울 이불, 겨울 방석으로 여름, 겨울 다 구비해두고 있답니다. 여러분은 이 쿨매트, 이 색칠놀이 이거 중에 무엇이 가장 갖고 싶으신가요? 아래 댓글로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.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 전천당 읽기로 돌아올게요. 안녕!